네, 안녕하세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젤요 대표 김형범입니다. 젤요는 젤라또는 요리다의 약자로 우리 농산물로 만드는 건강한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의미합니다. 현대인들의 음식 소비 문화 트렌드의 변화에 따라서 디저트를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시장도 젤라또와 같은 프리미엄 제품들이 날로 인기가 높아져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디저트 좋아하시는데 칼로리 당 때문에 살이 찌게 될까봐 걱정들 많으시죠? 젤요는 건강한 우리 농산물과 미네랄이 함유된 공정무역 유기농 원당을 원재료로 한 업계 최초 공정무역 인증을 받은 젤라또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과, 작두콩, 자색고구마, 딸기, 쑥, 생강, 유자, 감귤을 원재료로 하는 젤라또 팔 종 패밀리 세트를 출시하였고, 시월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작두콩 젤라또 이천사백 퍼센트 성공을 거두며 소비자들의 생생한 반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젤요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우리 농산물을 이용한 디저트 제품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할 예정입니다. 네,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새로운 사업에 도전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열정과 좋은 아이디어만 있다면 창업을 지원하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